어, 찍어요.
일단 이렇게 피턴 해가지고 직진, 어, 직진하면 된다고 그랬거든?
차 온다요.
어, 저 앞에 차 비킬 데 있어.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응, 이렇게.
제가 안 왔다.
옆에가 한탄강인갑다, 한탄강.
강이요?
어, 한탄강.
엄마 벌써 다 왔다.
저, 저건 뭐야? 저기 집같이 생긴.
저거, 숨은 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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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기.
뗏모? 뗏모.
어, 타고 있다.
어, 저기 뭐야? 오리 같은 애. 하얀 색깔.
어, 진짜.
맞지, 맞지? 어, 오빠 저거 봐. 저거, 저기, 저거, 저거.
어디, 어디, 어디?
하얀 색깔.
어디, 어디?
저거.
어디? 아빠는 안 보여.
와, 진짜 뭐야? 우와.
오리 같은 거 있었어.
그러니까 오리 같은 거 있었어. 봐봐, 저기.
어디?
어,
그래. 너무 들어가네?
여기 비가 왔나 보다.
오.
맞지?
어, 한참 들어가네? 다 왔다. 땅에미소.
여기서부터 자기 땅이야.
어, 여기서부터 사유진 같다. 강변로 따라 일 점 육 킬로미터 직진? 강변로 따르면 저쪽이잖아. 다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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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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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좋다.
그치, 그치.
여기야, 다 왔어.
어, 다 왔다. 사람 한 명도 없다.
어, 여기, 여기, 여기는
사람 한 명도 없네.
좋네.
엄마 너무 웃겨요.
여기 있지? 땅에미소 캠핑장.
핑장. 아, 근데 나 이거 다 됐어, 용량.
아빠, 근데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니, 아직 조금 더 들어가야 되니까.
뭐 계속 들어가?
이게 땅의 미소.
축구 골대다, 축구.
알아? 그래, 축구 골대 있잖아. 저기 축구 있네. 축구 골대 있네.
해, 어, 공도 있는데, 다?
어, 어 맞네. 공도 있네. 어, 공 세 개나 있대요. 농구공도 있대요.
오, 좋은데?
일단 축구, 요, 오늘 빡시게 훈련하다. 전지훈련하다, 지금.
해주세요.
아빠, 하자, 하자, 제발. 할래.
어, 다 왔다.
Yes.
차를 갖고 내려가면 되겠지?
아, 쩔랑 그냥 갖고 왔어야 했는데, 맞죠?
음.
어?
첫사랑, 쩔랑.
여기 관리실이야?
엄마 나 튜브 하고 싶은데.
여기, 여기, 어, 맞네.
여기 관리실인가 보다.
맞다. 여기 니 내려라. 내려갖고. 결제해라, 결제.
엄마 나 튜브 하고 싶어.
오케이.
나도 뒤로 가래. 했다.
아빠는 해지기 전에 세팅해야 돼요.
엄마는 몰라.
지호야, 이 아빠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놀 건데.
어?
아빠, 나 그거 하는 게만 줘봐. 나 공 좀 꺼내, 그거는.
어?
나 그거는 공 좀 꺼낼게.
이거를?
공 들어가서.
빨리 갖다 줘야 돼?
네.
아빠 바로 써야 돼, 지금.
어.
빨리 분리수거 따로 안 하나?
아, 가자. 꺼내자. 아, 넣었다. 이렇게 가봐. 어, 그렇게. 아,
좀 닦아야 돼.
아, 아.
뭘?
한 번 더.
이거 펼치면 좀 닦아야 돼.
자, 해. 아, 나 누워야.
잠깐만, 내가 테스트, 내가 테스트 해볼게.
아니, 아빠.
지호야, 저거 치워, 이거. 모기장 일단 지금 하지 말고.
나 아, 오늘 여기서 잘래.
저기 맞나?
오, 완전 땅으로 꺼지려고 한다.
아빠 좀 더 높이면 안 돼?
왜?
나 높이고 싶어.
아니야. 아, 아, 이거 거꾸로 했네, 지금.
그럼 나
땅이 축축하네. 뛰어. 선착순 한 명.
대단하다양.
이쪽으로 가져와. 노골. 지호야, 아빠는 여기 골프 채를 들고 올 걸 그랬다. 여기 완전히 골프장인데. 슛한다. 슛한다. 아빠 슈팅 옥수 정확하다. 어? 완전 정확하다. 봤지? 정확하다고 했지? 자, 신나라. 슛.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가서. 그래, 슛, 슛, 슛. 마지막 끝까지 해야지. 자, 다시 시작. 자, 드리블.
자, 드리블. 가, 가. 드리블, 드리블, 슛, 슛, 슛. 마지막 슛. 아이고, 다시 일어나서 슛. 슛, 슛. 됐어, 그만하자. 옷 다 버렸다, 이제 너희들. 해봐, 슛 해봐. 넘어지면 안 돼. 옷 버려. 젖어 있어서. 자,
막아야지.
슛, 슛. 다시 슛, 슛, 슛. 차, 발로 차.
이거 나무 뭐야?
뭐야?
아빠 이거 이거? 네, 아빠 때 오겠지. 아빠 때 너겠지.
아, 하지 마. 지금 빨리 올라가기, 빨리 올라가.
이날은 안 되겠다. 내려와라. 위험하다. 어?
내려가자.
그렇게 하면 무서워. 어, 잠깐만.
어,
손, 예, 손 올- 예, 남자 손 그렇게 안 올라가.
어, 안 날아가요?
어른, 어른 손, 예, 안 올라가.
우와. 어, 잠시만요. 결제 조금만 이따 갈게요.
네네.
<laughs> 어, 얘는,
conure 종류. 예, 가끔은 머리부터 다 이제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얘는, 어, 어, 밖에 날아갈 것 같은데, 이러면?
<laughs> 주인한테. <laughs> 예, 잘 날아다니는데 사람하고 안 떨어지려고.
아니, 아, 이거 좋네. 저 여기 좋지?
네. 아빠 무거워요.
여기 주인, 주인장님이 되게 친절하시네.
아빠 무거워요.
사모님도 그렇고.
아빠 무겁다니까요.
어, 아빠, 아빠는 지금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아빠, 나 엉덩이.
어, 빨리 와. 되게 친절해요. 여기 수영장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아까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모래놀이 하는 데도 있고, 또 지금 이렇게 축구장도 있고, 특히나 주인장이 너무, 너무 친절하셔. 너무 친절하셔. 덥다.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꿉꿉하노? 우리 사이트는 저쪽에, 저쪽에. 비 온다, 이제.
오빠 이거 지금 안 먹을 거면 냉, 지호야 이거 냉장고에 좀
가져갈게요.
지금 먹을 거다.
넣어놔라.
이거 먹, 먹고 먹을 거다. 어, 내, 내 냉장고에 막걸리 있는데.
불이 근데 너무 약한 것 같아.
신지호, 신지호 집사.
네?
냉장고에 막걸리 좀 갖고 오세요.
그 대신 핸드폰 좀 빌려주세요.
불을 줄으라고 하니까 완전 확 줄여놔가지고.
알았어.
Yes! 엄마 어딨어요?
뭐.
냉장고에 있다고, 냉장고에.
냉장고에 뭐를 가져요?
냉장고에 그거 있잖아. 아빠 막걸리 먹던 거.
네. 하얀 색깔?
한번 뒤집어야 되겠다.
어.
쌀 씻은 물?
어, 쌀 씻은 물. 쌀물이야, 쌀물.
이거 먹고 지호야 물티슈도 하나만 갖다 줘. 물티슈.
아빠, 여기요. 물티슈. 엄마 봐주세요.
불 좀 켤까?
어, 우리는 왔다 하면은 비가 오냐?
아, 안 나가.
운이 없는 거죠.
자,
나도 알아.
어떻게 안 나?
오빠 불 좀 켜라.
아.
지호 어린이.
쌀물에 파전, 해물파전.
내 없으면 이런 거 먹겠나 너가? 어?
어?
내 없으면 이런 거 먹겠나?
뭐라고?
아유, 해줄 여자 많아요.
더 크게.
줄 섰나?
음. 어?
호야.
아이, 안 흔들었다. 아이.
호야 아 하세요.
맹물이다.
흔들어야 해요?
호야 아.
어.
맛있지?
아, 진짜 이거. 아.
어? 막 또 안 들었다. <laughs> 또 흔들어야 된다 놓고 또 안 흔들렸다. 아, 그래, 이 색깔이지. 시원하게. 좀 준비하자.
쌀 씻은 물.
어?
쌀 씻은 물.
어, 쌀뜨물. 다 해가지고.
파 맛나.
파전이니까 파맛 나지.
싫어, 나. 파맛 싫어.
어우, 어우, 씨. 너무 찹다.
너 먹어봐라. 식혜다.
진짜로 시켜요?
아우, 식혜야.
야, 술맛 나는데? 술 냄새 나는데?
응. 응. 야, 이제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그냥 주는 대로 먹어. 뭐, 그냥 먹으면 되지.
오빠 <laughs> 이렇게 찍으면 안 되겠다. 옷에 빵꾸 나서.
아, 괜찮다. 상관없다. 아, 아, 응.
상관없죠?
안 되겠다. 빵꾸? 여기도 빵꾸 났다, 이거. 응.
여기도 빵꾸 났네.
먹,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이거 원래 요즘, 요즘에 이게 유행이다. 이렇게 하는 거. 모르나? 요즘 유행이다, 이게.
지호 이거 끝에 부분 먹어. 맛있어.
아, 나 이것 좀 먹고.
담아줄게.
지금 오늘은 비 오니까 삼겹살 숯불에 구워 먹지 말고 그냥 이거 버너에 구워 먹자.
라면 좀 끓여주면 안 돼요?
고기 먹고.
고기 좀 먹고. 역시 파전에 막걸리 환상의 조합이다.
파전에 콜라 아이가.
그러니까. 오, 팔이었네. 목인 줄 알아.
이번 거 오빠 진짜 잘 꼽혔다.
그냥.
응, 봐봐.
아니, 영상 찍을 때는 사투리 쓰지 마라. 표, 내처럼 표준, 표준어 써라, 표준어. 유튜브에 사투리 쓰면 안 된다.
홍합 있어?
뭐라는 애 사투리 안 쓴다.
홍합 주라.
다 내보고, 내보고 다 사투리 안 쓴단다.
니 사투리 쓴다. 나는 사투리는 내가 안 쓰지. 나는 맨날 유튜브 찍다 보니까 맨날 표준말만 한다, 이거.
뭐야?
그치, 지호야. 가끔 가다가 혹시 경상도나 부산 사람이냐고 물어보면 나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어떻게 알았는지. 이 막걸리 딱 사니까 딱 두 번 먹네, 두 번.
응.
냉장고에 넣어놓으니까.
우와, 진짜 맛있어.
응.
아.
아니, 아빠 이거는 아빠 쌀뜨물 약 반찬이잖아. 미안. 나도 모르게 사투리가 나왔네. 여기는 거기 사장님 진짜 친절하다. 진짜 친절하다. 내가 지금까지 다녀봤던 데 중에서 손꼽을 만큼 친절하다.
안 했네? 이날 좀 멀리 봐, 멀리. 오빠, 뭐 튀기고 있노?
아니다.
엄마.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잘 되고 있다, 지금. 엄청 잘 되고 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밖에서 나오면. 그 얼굴이 달아오르는 거야, 뭐. 다음에 여기 또 올 의향 있나?
빨리 오면.
응. 가깝고 딱 한 시간이 못 들어, 이거.
뭐지?
걱정하지 마라. 못생긴 얼굴은 나오지도 않는다. 뒤통수만 나오고 있다. 니 돈 가져왔어? 돈 가져왔어? 응?
그랬다잖아요.
오빠 근데 우리 뭐 사러 왔지? 아, 김치.
김치. 응, 응. 뭐,
빨리 사, 나랑.
뭐 사준다고 얘기 안 했는데.
이거는 유기농 싸게 드리는 거예요.
이거 오천 원인데.
그거는 싸게 드리는 거예요.
이만큼.
응?
대박.
이거 하나 사라.
그것도 틀려요. 유기농이라서.
어, 지금 살라고. 어, 이거 진짜 비싼데.
나 아까 진작 오라니까.
<laughs>
<laughs> 아, 또 하나 살까?
우리가 이제 아니 여기 원래는 없어요.
예.
저 밑에 있어요. 근데 이제 퇴근하시면서 갖다 놓는 거죠.
어.
아, 자, 이것도 사자.
오이맛 고추도 비싼데 이것도 하나 그냥 사가야 되겠다.
이거 서로.
미리 사놓으시는 게 좋아요. 좀 있으면 다 없어질 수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여기는 흡연실.
가서 사온나 쌈장.
어. <gasps> 와, 쌈 싸 먹으려고 유기농 상추 샀는데 천오백 원?
아씨, 그 상추 사왔다.
어, 진짜 싸다. 쌈장이 곰팡이다.
에.
야, 이거 몸에 좋은 거 아이가? 효소 아이가, 효소. 아?
아빠!
그냥 죽을 줄 알았네. 이렇게 고기는 큼지막하게 먹어야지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막걸리 한 잔 쌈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아, 맞다. 사투리 쓰면 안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빠, 근데 혓바닥은 안 맵고 네 겉에 입술은 매워.
응. 그래?
응.
어쩌라고.
그럼 뭐 어떻게 해야 해?
물 먹어.
물 먹어. 오늘 진짜 만원의 행복이네.
뭐?
삼겹살 사천오백 원. 이렇게 많은 거. 상추 천오백 원, 유기농. 고추 천 원. 그 다음 컵라면에 다 합해도 만 원이 안 넘는다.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밥 안 먹고 양치 안 한.
요새지, 요새.
어, 좋아. 목이 하나도 안 들어와.
나 하고 싶어.
아빠, 여기서 잘 또 될 것 같아.
응. 아, 마지막 잔 아껴 먹으려고 남겨놨는데, 아, 이 새끼 훔쳐먹고 있네. 이 솥부추가 맛있는데.
진짜 지우가 다 먹었나 보다.
그러니까 애끼다 똥 됐네.
아.
사줘.
엄마, 이거 가자.
응. 출발! 축구 드리블.
아빠 저게 뻥이야?
응, 해봐. 시작.
빵 맞춰서 끝났네. 안 나?
싱겁다.
응.
이건 괜찮아. 그 위에 부분 떠가지고.
아, 더워라.
이 차가 정리하기가 억수로 쉬운 차인데도 땀을 한 바가지 흘렸네. 아. 집에 갑시다, 집에. 벨트 매라, 출발이다. 벨트 매라, 출발이다.